아, 8시인데. 아이, 오늘 뉴스 좀 줘봐라. 8시다, 지금.
예, 아빠.
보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시 뉴스입니다. 요즘 바이오 빅데이터 분야에 있어서 유전체뿐만 아니라 데이터 마이닝 분야에서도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간 게놈은 30억 개의 염기쌍으로 구성된 약 2만 개의 유전자로 구성된 3기가바이트의 데이터입니다. 서열 이외에도 구조 기능에서 질병 상관관계, 인구 집단 내 차이 등의 가치 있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마이닝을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보석을 얻을 수가 있는 무궁무진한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기업 및 연구들은 암, 유전질환 및 만성질환 환자들을 진단하고 치료하기 위해 다양한 오믹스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 있는 바이오 빅데이터들을 활용하고 공유하기 위한 많은 시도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라별 바이오 빅데이터 현황에 대해서 현장에 나가 있는 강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 기자.
바이오 빅데이터를 가장 먼저 생산하고 활용을 가장 먼저 실행하고 있는 국가는 영국입니다. 2012년 캐머린 수상이 발표한 영국 10만 명 유전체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실행을 위해 영국 NHS는 공공기업인 지놈 잉글랜드를 설립하고 이후 5년 만인 2018년 10만 명 유전체 해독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2019년 10월 1일부터는 전체 국민 대상으로 Data Saves Lives를 위해 유전체 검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유전체 임상 데이터로 최대한 고부가치를 만들기 위해 5개 유전체 기업과 13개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연구비, 기술 노하우도 기부받고 각 영리 기업들이 이 데이터를 활용해 미래의 진단기술과 신약 개발을 하도록 적극 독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보건복지부 장관은 유전체 의학을 통해 향후 5년 안에 500만 명의 유전체를 확보한다는 계획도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미국, 중국 등의 국가들도 국민들 대상으로 각자 100만 명에서 1억 명 정도의 유전체 빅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대규모 바이오 빅데이터 기반의 구축을 통한 정밀 의료 사업들을 진행 중이고, 이외에도 여러 나라들이 국가 주도하에 자신의 국가의 미래 헬스케어 분야에 큰 가치를 만들기 위해 유전체 빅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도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국가 바이오 빅데이터 구축 사업을 통해 100만 명 유전체 정보 수집을 위한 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했으며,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 분야를 포함해 바이오 R&D 투자를 약 4조 원 이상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한국 정부 발표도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DTC 데이터 증가 및 디지털 바이오뱅크에 대해 취재한 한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황 기자입니다. 2019년까지 DTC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받은 사용자가 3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DTC 유전자 검사 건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힘입어 DNA랜드라는 새로운 디지털 biobank의 framework가 나왔으며, DNA랜드는 여러 연구기관, 병원들이 컨소시엄을 통해 대규모의 자원을 필요로 하는 기존 biobank 프로젝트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으로서 DTC 유전자 서비스를 받은 개개인으로부터 자발적으로 유전자 데이터를 제공받아 이를 기반으로 유전체 데이터를 수집하는 디지털 biobank입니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유전 정보를 업로드하고 자신의 정보를 제공하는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보통 업로드하고 24시간 이후에 DNA 족보, 신체적 특징 및 wellness 관련 등의 예측 결과 리포트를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DTC 유전자 검사가 급속히 성장하고 있는 특히 DNA랜드와 같은 디지털 biobank가 발전할 수 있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미국 내 DTC 유전자 검사에 관한 규제의 완화일 것입니다. 개인이 회사에 의뢰해 자신의 유전 정보를 획득하는 데 있어 제약이 없는 환경이 조성되었고, 이를 통해 이런 건설적이고 다양한 시도가 가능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을 비추어 볼 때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엄격한 국내 DTC 유전자 검사 규제로 인해 유전체 산업이 발전 못하는 부분에 있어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바이오 빅데이터 기반 신약 개발에 대해 취재한 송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 기자.
최근 10년간 많은 스타트업들은 기존의 약물 데이터베이스에서 기존과 다른 새로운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약물을 효율적으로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유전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데이터 mining하는 것입니다. 즉, 공개된 유전자 발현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정상 세포 조직과 비교하여 특정 질환과 관련된 세포 조직에서는 특정 유전자 발현 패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알고 특정 질환 세포 조직에서 발현 패턴을 정상 세포 조직의 패턴으로 전환하기 위해 필요한 화합물을 대규모 화합물 라이브러리에서 screening하여 신약 개발 성공률을 높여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미 이러한 유전자 발현 데이터는 유전체 기술의 급격한 발전으로 인해 최근 20년 사이에 엄청난 연구가 이루어졌고 그 데이터 대부분이 모두 공개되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처음부터 화합물을 만들지 않고도 치료제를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노바티스와 글락소스미스클라인과 같은 여러 대형 글로벌 제약회사들도 이러한 형태로 빅데이터 분석을 적용하여 기존 약물에 대한 새로운 용도를 밝혀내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산 알고리즘과 공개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우리가 과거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타겟과 적응증을 확인함으로써 약물 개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장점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약물 개발에 빅데이터 기술을 적용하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신약 개발 초기 단계부터 차별화가 없어서 상품 가치가 없는 후보 화합물들을 모두 제외시키거나 임상시험 시 실패 가능성이 큰 파이프라인들을 초기 임상 단계에서 빠르게 실패 유무를 확인함으로써 전체 신약 개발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이오 빅데이터와 AI 기술 융합, 그리고 바이오 빅데이터 적용 사례에 대해 취재한 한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기자.
사람의 유전체는 약 2만여 개의 단백질을 코딩하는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외에도 2만 5천 개가 넘는 비단백질 코딩 유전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조합을 통해 여러 전사체를 생성하여 유전자 발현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세포 내 복잡한 생물학적 기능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모두 이해하려면 세포가 자신의 유전체를 처리하는 것처럼 해석할 수 있는 분석 능력을 갖춰야 하는데 이에 접근하는 데 있어서 인간의 인지 능력 이상의 분석 능력이 요구되며 이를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이 필요로 한데 딥러닝 시스템이 하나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유전자 해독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람마다 약 100기가 염기에 해당하는 수천 수십만 건의 유전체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dataset을 기반으로 머신러닝, 딥러닝 기술을 적용하면 실험실에서 모델 생물을 대상으로 유전적 변이의 기능을 해석하는 것보다도 더 효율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CRISPR Cas9과 같은 유전자 편집 기술이 등장하면서 유전체 정보를 자유자재로 읽고 쓸 수 있게 됨으로써 이를 기반으로 세포 내 현상 및 유전체 특정 영역의 기능을 해석하고 특정 질병과의 연관성을 분석하기 위한 다양한 dataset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게 되었으며 기계학습 딥러닝을 통해 이를 분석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딥러닝 기술이 학습될 당시의 성능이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 적용할 때와 똑같은 성능이 재현성 있게 작동될지에는 아직 큰 의문을 가지고 있으며 의료기관의 임상의들과 이를 심의하는 규제기관에서는 주의 깊게 이들 기술을 평가하고 권유 중에 있습니다. 아직 딥러닝 기술의 예측 모델을 만드는 곳에서는 제대로 된 근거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더 해야 하는 숙제가 남아있기도 합니다.
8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